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최근 큰 논란과 함께 주가가 상장 후 최저점까지 떨어진 더본코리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재 더본코리아의 주가는 공모가인 삼만 사천 원은 물론 작년 상장 직후 기록한 최고점 육만 사천오백 원에서 무려 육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십 일 장중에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떨어지며 오십이 주 신저가를 경신했는데요. 투자자들의 충격이 상당합니다. 주가 하락의 직접적인 이유는 이 분기 실적 부진입니다. 더본코리아는 이 분기에 이백이십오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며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매출 역시 칠백사십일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삼십사 퍼센트 넘게 줄었는데요. 이는 소비 침체, 원가 상승, 그리고 삼백억 원 규모의 상생지원금 투입이 겹친 결과입니다. 회사 측은 상생지원금을 제외하면 내부적으로는 선방했다고 본다고 해명했지만 시장의 평가는 냉정했습니다. 또 하나 큰 문제는 이미지 훼손입니다. 백햄 가격 논란을 시작으로 농지법 위반, 원산지 표기 의혹까지 이어졌습니다. 소비자 신뢰도가 흔들리면서 홈쇼핑과 온라인 같은 주-, 주요 유통 채널에서 판매 위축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브랜드 신뢰도 훼손이 소비자 심리에 직격탄이 됐고 이게 단순한 단기 악재가 아니라 구조적 리스크로 자리 잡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유튜버와의 갈등도 불거졌습니다. 일부 유튜버가 자극적인 표현으로 가맹점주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논란인데요. 점주들의 요구로 더본코리아가 법적 대응을 선언하면서 사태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업 이미지가 회복되기는커녕 더 큰 논란으로 번질까 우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더본코리아는 삼 분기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다양한 프로모션 효과로 실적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여전히 조심스럽습니다. 브랜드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매출 반등도 제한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더본코리아는 실적 악화와 이미지 훼손 그리고 외부 갈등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해 있습니다. 앞으로 소비자 신뢰 회복과 브랜드 가치 재건 없이는 주가 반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더본코리아가 위기를 극복하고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하락세가 더 이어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